최근 이현진 씨의 부모님 댁에서 열렸던 특별한 저녁 식사는 단순한 가족 모임을 넘어 두 나라의 문화를 교류하고 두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현진 씨의 부모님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온 미라이의 아버님도 참석하여 양국의 문화를 대표하는 따뜻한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저녁 식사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가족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계기가 되었으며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을 넘어 마음과 문화를 나누는 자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저녁 식탁에는 이현진 씨의 부모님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전통 한식과 미라이 아버님이 일본에서 직접 준비해 온 특별한 일본 음식이 함께 차려졌습니다. 두 나라의 전통 요리를 나누며 각자의 문화와 가치를 이해하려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눈 대화들은 단순히 언어의 교류를 넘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어와 일본어가 자연스럽게 오가며 두 가족은 서로의 삶과 가족 이야기를 나누며 더 깊은 교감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이번 저녁 식사를 통해 미라이 아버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미라이 아버님이 그동안 딸 미라이의 곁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고 가족으로 다가와 준 것에 대해 큰 감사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정성을 다해 준비한 음식을 통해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두 가족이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미라이 아버님이 이현진 씨의 부모님께 진심을 담아 한마디를 전했을 때였습니다. 미라이 아버님은 일본어로 제 딸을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큰 감동을 받았고 그 자리에서 잠시 말을 잇지 못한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약 15분 동안 이어진 이 감동의 순간은 두 가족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고 서로의 가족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저녁 식사는 단순히 음식과 대화를 나누는 자리를 넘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가족으로서의 결속을 다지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느껴진 따뜻함과 감동은 두 가족 간의 관계를 한층 더 깊게 만들었고 앞으로의 시간에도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관계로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주었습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미라이 아버님의 따뜻한 말을 들으며 그가 딸 미라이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아끼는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 한마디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두 가족이 이제는 하나의 큰 가족으로 변화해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그동안 딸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미라이의 아버님 또한 딸의 행복을 진심으로 염원하고 있음을 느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특별한 저녁 식사는 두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가깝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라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들이 이렇게 가까워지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가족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진심 어린 대화와 배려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그동안 일본 문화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고, 미라이의 아버님 역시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관과 가족 문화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만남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 두 가족 간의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통해 신뢰와 애정을 쌓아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은 미라이 아버님과의 대화를 통해 일본의 전통과 가족 문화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일본 가정의 따뜻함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미라이 아버님도 한국의 전통적인 가정 문화와 가족 간의 유대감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으며, 이를 통해 두 가족은 서로에 대한 존경심을 더욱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눈 대화는 단순히 문화적 차이를 설명하거나 배우는 것을 넘어 서로의 삶과 가치관을 공유하며 두 가족이 진정으로 하나가 되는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 두 가족은 이번 저녁 식사를 계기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욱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기로 마음을 다졌습니다. 또한 두 가족은 이러한 만남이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교류에 있어 작은 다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도 품게 되었습니다. 이현진 씨와 미라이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두 가족이 보여준 소통과 배려는 단순히 결혼식을 위한 준비를 넘어 두 문화의 조화와 이해를 보여주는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두 가족이 만들어갈 따뜻하고 화합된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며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희망과 응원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저녁 식사는 단순히 한 끼의 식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문화가 만나는 자리로서 그 자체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현진 씨의 부모님과 미라이 아버님의 만남은 한일 양국 간의 교류와 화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단순히 가족 간의 모임을 넘어 문화적 연결고리를 형성한 시간이었습니다. 두 가족은 각자의 언어와 전통을 공유하며 서로를 이해하려는 진지한 노력을 기울였고, 이는 그들 사이의 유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날 저녁 식사는 특히 각자의 문화적 배경에서 온 음식을 나누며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따뜻하고 정성스러운 한식과 일본의 정교한 요리가 함께 차려진 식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문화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두 가족은 서로의 가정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전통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화 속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가정 문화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오갔고, 이를 통해 양측 모두 서로의 문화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미라이 아버님의 딸을 이렇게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두 가족 간의 신뢰와 존중의 깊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말은 이현진 씨 부모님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두 가족 모두에게 이 만남이 단순한 저녁 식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했습니다. 이 한마디로 두 가족은 서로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확인하며 더욱 돈독한 관계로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만남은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가치관과 전통, 그리고 가정을 향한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었으며, 이는 한일 양국의 문화적 교류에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현진 씨와 미라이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가족은 이 특별한 만남을 바탕으로 더욱 깊은 관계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가족이 보여준 이러한 화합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교훈을 줄 수 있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각각의 문화와 가치관을 존중하며 진정으로 소통하고 이해하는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야말로 모든 사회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모습일 것입니다.